요즘은 출산율이 매우 낮아지고 있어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는 여러 가지 대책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주택에 입주하고 있을 때 출산을 하는 경우 임대료를 감면해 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월 임대료를 모두 감액하여 무료로 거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임대주택에 적용되는 내용인데요. 자녀가 없더라도 월세 구만 원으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 최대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충남 꿈비채 행복주택 입주자격 완화 선착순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금회 모집 공고는 입주자격을 완화하여 추가 모집하는 것으로 신청자가 선착순으로 희망하는 동호를 지정하여 계약을 체결합니다. 오늘의 대상주택은 충청남도 꿈비채 서천군사 행복주택이며 상세 위치는 서천군 서천읍 충절로 백구 번길 십삼에 위치합니다. 지도를 보며 주변 환경을 설명드리면 가까운 위치에 서천종합버스터미널이 있으며 동쪽으로 서천군청 신청사가 예정되어 있고 장항선 서천역도 인접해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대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급 유형은 삼십육 형과 사십사 형을 공급하고 있으며 삼십육 형에서는 주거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삼 호를 공급하며 최대 이십 년간 거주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십사 형에서는 신혼부부, 한 부모가족 계층을 대상으로 육 호를 공급하며 최대 육 년에서 십 년간 거주 가능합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서천 군사 행복주택 말고도 충남 아산 방배 행복주택도 입주 자격을 완화하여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모집기간은 삼월 십사일까지이며 삼십육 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육 형의 임대 조건은 계약금 삼백만 원을 포함하여 삼천만 원 임대 보증금이며 이때 월 임대료는 구만 원입니다. 사십사 형의 임대 조건은 계약금 사백만 원을 포함하여 사천만 원이 임대 보증금이며 이때 월 임대료는 십일만 원입니다. 다만 입주 후 자녀 출생에 따라 월 임대료를 감면해 드리고 있는데요. 일 자녀의 경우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드리고 있으며 이 자녀의 경우 월 임대료를 모두 감액하여 무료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이번 공고는 입주자격 완화 공고로 이 순위와 삼 순위의 소득 요건이 완화되었습니다. 공통사항으로 만 십구 세 이상인 성년이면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우선 신혼부부 계층의 신청 자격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십 년 이내 부부 또는 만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부부를 말하며 예비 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부부, 한 부모가족은 만 구 세 이하의 자녀를 둔 한 부모가 해당됩니다. 소득요건의 경우 일 순위는 호벌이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맞벌이 부부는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맞벌이의 소득 요건은 이 인 기준 월 육백이십구만 원 이하에 해당됩니다. 이 순위의 경우 월평균 소득을 이십 퍼센트 가산하여 계산되며 삼 순위의 경우 백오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셔야 합니다. 다음은 자산 및 기타 요건입니다. 해당 세대의 총자산 합산가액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 가액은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입주 전까지 본인 또는 배우자 중 일 인이 청약저축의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경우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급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현장 방문만 가능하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 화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가능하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충청남도 개발공사 임대시설관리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계약 후 검증 방식으로 당일 계약 체결을 진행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현장에서 직접 작성하여 제출하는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확인서가 있고 미리 구비하셔야 하는 서류들은 주민등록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증명서 등, 그리고 추가 제출이 필요한 서류들은 직접 준비하셔야 하는 점 유의하셔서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순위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추가 이 회까지 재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기타 문의사항은 공사일육삼공 칠팔칠공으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충남 꿈비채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임대주택은 저출산 대책의 일환으로 자녀 출생에 따라 임대료가 모두 감면될 수 있는데요. 잠깐 소개해드렸던 아산 방배 행복주택 역시 자녀 출생에 따라 임대료를 감면해드리고 있으니 해당 임대 조건을 잘 이용하셔서 무료로 거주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